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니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인데요. 제가 며칠 전에 유니클로에 갔다가 또 옷들을 몇 개 사와봤어요. 제가 사온 옷들 좀 보여드릴게요. 아참, 오늘은 수술한 지 4주가 되고 조금 며칠 더 지났는데 지금 화장을 했어요. 눈이 살짝 부어 있어가지고 또 좀 그런데 일단 화장을 했습니다. 아직 짝짝이가 좀 심해가지고 아직은 또 모르겠는데 유니클로 가서 사온 옷들 보여드릴게요. 치마를 먼저 두 개 샀어요. 치마를 두 개 사봤는데요. 이렇게 하얀 색깔 치마, 하얀 색깔 치마, 그리고 똑같은 치마인데 색깔만 다른, 약간 남색인데 약간 여린 남색. 똑같은 치마인데 색깔만 다른 요렇게 사봤습니다. 그 다음 제가 예전에 샀던 하얀 색깔 블라우스랑 똑같은 거 색깔별로 다 샀어요. 남색하고 연보라색인데요. 일단 요 연보라색 요거 블라우스랑 흰 색깔 치마 입어볼게요. 자, 오늘은 요렇게 옷을 입고 외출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.